나 어제 전적 진짜 처참하다니까. 어제 전적 지금 없어졌는데 어제 전적 완전 처참했습니다. 정말. 20%야 승률이. 말이 안 돼 정말. 아씨, 너무 힘들다 진짜. 좀 오늘은 그나마 잘 되는 거야. 나 어저께 연습한다고 돌렸는데 진짜 멘탈 개 터질 뻔했다니까 진짜. 와. 패 좋아요. 패 좋아. 바로 소환 가능한 부분. 근데 내가 성공이네. 파라품은 써주고. 저 덱이 라이프 회복 트리거 삼아서 효과를 발동하는 덱이라고요. 아, 회복을 트리거 삼아서 발동. 특이한 덱인데 힐링이 아닐 것 같은데요. <laughs> 뭔가 분위기가 쎄한데 그거. 일단 한대 우라질 없고 좋고 좋고 우라질 없고 증지 없고. 아씨, <laughs> 아 진짜. 아, 그래서 힐링이라고? 아, 난 뭔가 있네 내가. <laughs> 그게 힐링. 그래, 어떻게 보면 그게 힐링이긴 하네. 나와라. 자, 정보 들어가시고. 아, 메인 페이지 2가 없었지. 이 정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단은 잘 됐어. 좋아 좋아. 한 턴 방어할 수 있고 회피의 깃털 다 쓸어버릴 수 있고. 패가 너무 너무 잘 잡혔는데요. 너무 잘 잡혔습니다. 패. 내가 생각할 때 상대 엘드리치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그런데. 누메론 워로 한 턴 방어할 수 있고, 우리 벽대가리로 방어할 수 있고, 이걸로 바로 아니구나. <laughs> 하마. 야, 누메론이 이런 애들한테 지면은 좀 그렇지. 뭐야 이것들. <laughs> 저 덱이 아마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덱이라고? 아, 그래요? 드디어 진짜 로망을 실천할 땐가? <laughs> 기대가 되는데요. 나 아무것도 없으니까 못할 거야. 우리 폐깃털 이거 없지? 나와랑. 나와 나와 나와.
증지 있나 보다. 증지. 증지 빨리 발동해. 근데 증지지? 제발 증지. 증지여라. 딴 거 하지 말고. 아폴로우사 소환했으면 망했을지도 모른다고. 일단 괜찮아. 나왔다, 나왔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해피에기터. 불안불안 싸니까. 제외돼도 상관없어. 제외돼도 상관없지. 상관없어, 상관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수해, 사수해. 다음 이거 발동을 해주고 요줄 한 장 보낸 다음에 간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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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됐다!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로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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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laughs> 나왔어요. 상대 읽어보고 있겠지, 이거? <laughs> 안장 가시고요. 파괴하고 상대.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려면은, 이걸 소환하려면은 얘가 이제 효과로, 아, 효과가 아니고 그냥 파괴돼야 되지. 파괴돼서 묘지로 가야 되지. 아, 나왔다. 나오긴 했는데 다음 탄이 문제긴 해. <laughs> 다음 탄에 어떻게 하냐, 나 이거? <laughs> 활동할 필요 없죠. 야, 다음 턴 어떻게 하냐? 어차피 다 파괴시키는구나. 굳이 공격할 필요가 없었네. 자, 야, 이거 나왔으니까 한 대만 맞아주라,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이렇게 허무하게 갈 줄, 아, 이렇게 허무하게 갈 줄이야. 아, 이렇게 갈 줄이야. 너 임마! 너 그러면 안 돼, 너 임마! 어? <laughs> 너 이렇게 사는 거 아니야, 너.
아, 너무 가슴 아픈 것인데 어떡하나? 아유, 아이고 어떡하나 근데. 어휴, 어떡하나 이거. 어휴, 가세요, 가세요. 들어가세요. 나가. <laughs> 나가라고 임마. 끝났어. 멍 때리지 마. 너 뭐 할 거 있어? <laughs> 멘탈 터졌죠. 그럴 수밖에 없죠. 램복. 아, 어떡하나. 기다려주지 내가. 그러게 그 10만 받고 그냥 가시지. 그게 또 명예로웠는데. 아, 끝나버렸다. 이겨버렸다. 아, 이거를 2tier로 간다고? <laughs>